진짜 예전에는 처음에 이 켈시 보면서도 얘는 나한테 왜 이렇게 띠껍게 굴지? 진짜 이 생각이 너무 한가득이었는데 이 바벨 보고 오니까 너무 다른데? 이해가 돼. 날 미워할 수밖에 없어, 켈시는. 내가 쓰레기야. 내가 제일 나쁜 놈이야. 빨리 숨어! 나는 이제 가야 해. 이걸 너희에게 줄게. 부적이야. 만드는 법은 어머니가 가르쳐주셨어. 내가 직접 만든 거란다. 내 손으로 직접 만든 인형이지. 소중한 사람이 언제나 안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어. 응, 미샤 언니 소중히 간직할게. 착한 아이구나. 자, 이제 숨어. 소리 내면 안 돼. 어? 어디로 갔지? 너희 계속 쫓아가. 그 감염자들 그렇게 멀리는 못 갔을 거다. 어? 여기 아직 뭔가 있나 본데? <clears throat> 엑시아 씨가 알려주신 정보에 따르면 이번 임무의 목표는 분명 이 근방에 머무르고 있을 텐데. 이 복잡한 지형, 로도스 아일랜드의 힘만 가지고선 고생 좀 할 것 같네. 펭귄 로지스틱스의 도움을 받지 못했다면... 사람이 있네? 이 사람들은... 나쁜 놈! 이거 놔! 놓으라고! 말해라! 녀석은 어디로 갔지? 모르는 척해도 소용없다! 용 언니 어디 있어? 도와줘! 미샤 언니 도와줘! 누구냐? 움직이지 마라! 경고합니다. 지금 당장 여길 떠나세요. 에? 너는 어디서 굴러온 녀석이냐? 우리가 무섭지 않은 거냐? 제 말을 듣지 않으시겠다면. 뭐? 아! 저게 뭐지? 아치다! 저 녀석이 쓴 건가? 아, 저리 가! 더러운 능력자 녀석, 저리 가! 두 번 다시 이런 짓은 하지 마세요. 으아! 괴물이다! 하, 괴물이라니. 이제 괜찮아. 나와도 돼. 여기는 위험하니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렴. 고마워, 토끼 언니. 다들 조심해서 가. 아미야, 상황은 어때? 네, 감염자 등록을 안 한 것 같은 감염자를 봤어요. 우르스인이었어? 네, 우르스스 사람이었어요. 슬럼가 쪽으로 간 것 같아요. 프랑카씨, 근처에서 탐색 중인 오퍼레이터들을 모아주세요. 오케이. 슬럼가 방향으로 가면 갈수록 상황이 복잡해지네요. 일반 시민, 범죄자, 신원이 불확실한 떠돌이까지. 대비를 철저히 해둬야겠어요.
아미야, 통신이 들어왔어. 잠깐 기다려봐. 네. 아미야, 근위국이다. 첸 팀장님이신가요? 그래. 감자들? 아, 얘네 감자들이라고 불러요? 리스캄이랑 프랑카랑? 한 명 더 있잖아. 보통 그 3인조 아닌가? 세비지까지 여기 포함이죠. 리스캄, 프랑카, 세비지. 얘네 셋이 같이 다니나? 네, 등록되지 않은 감염자를 상당수 찾아냈습니다. 네, 무슨 일로 그러십니까? 흰색 머리카락에 우르스스인 키가 145cm 전후인 소녀, 이름은 미샤? 그건 대체... 잘 알겠습니다. 아미야? 첸 팀장님한테서 온 명령이야. 이런 특징이 있는 감염자를 수사하라고 한다. 발견하면 그 즉시 근위국에 연락할 것 이라는군. 통신기 좀 빌려주세요. 여보세요? 첸 팀장님, 잘 들리세요? 그래. 이 명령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의심할 여지가 없다. 바로 시작하도록. 알겠습니다. 끊어졌어요. 첸 팀장은 정말 대하기 어렵네. 그럼 방금 통화에서 얘기한 게 우리가 이제부터 해야 할 임무가 되겠네요. 아미야, 디펜더 오퍼레이터 몇 명이 전령을 보냈어. 로도스 아일랜드 오퍼레이터에게 공격적인 태도로 보이는 자들을 만났다고 하더군. 그런데 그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 감염자였다고 한다. 디펜더 오퍼레이터 여러분께는 저희가 있는 구역으로 퇴각하라고 전해주세요. 정찰팀, 하얀 머리카락에 145cm 전후의 우르스스인 소녀를 찾아주세요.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다른 오퍼레이터 여러분께서는 각 팀장을 따라 산개해주세요. 포위망에 들어오는 걸 기다리겠다 이건가? 나쁘지 않군. 해, 잘하네. 있잖아, 리스캄. 쟤 좀 똑똑한 것 같지 않아? 별하개 박사는 전술 지휘관이다. 말 조심해. 가죠. 로도스 아일랜드를 노리는 감염자인 걸까요? 후. 여기까지 도망쳤으니 아마 못 찾겠지? 하지만 이제 그 애들이 있는 곳에는 돌아갈 수 없겠네. 괜찮으려나? 어떻게... 헉! 누구야? 오, 바로 찾았어. 당신이 미샤씨인가요? 어?
미샤씨, 죄송해요. 놀라게 할 생각은 없었어요. 이분들은 제 동료인 프랑카씨와 리스캄씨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로도스 아일랜드 제약회사라는 감염자를 위한 조직입니다. 조금이라도 그쪽에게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잠깐 이야기 가능하실까요? 이야기? 네. 이곳은 좀 그러니 자리를 옮길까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미샤씨의 안전을 확보하는 거니까요. 이동 중에는 당연히 저희가 보호해드릴 테니 마음 놓으시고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를 붙잡아서 가둘 생각이잖아. 저리 가! 내 손톱 얼마나 날카로운지 알아? 다치고 싶지 않으면. 푹! 뭐가 우스운데? 우리가 정말 널 붙잡을 생각이었다면 정할 기회도 없었을걸? 미샤씨, 저희는 정말 당신의 힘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믿을 수 없어. 용문은 감염자를 범죄자보다 더 혹독하게 대하는 놈들이야. 무슨 근거로, 대체 무슨 근거로 감염자를 돕겠다는 건데? 미샤씨, 잘 보세요. 저희도 감염자예요. 무슨 짓을 하는 거야? 그거, 그 손, 당신도 감염자야? 네, 미사씨와 똑같아요. 용문 슬럼가에는 감염자들이 많이 숨어 있어요. 아까 봤던 아이들도 당신을 믿고 있고요. 미샤씨, 당신이 섣부르게 움직이면 그 아이들이 위험에 빠질 수도 있단 얘기예요. 아이들을 이용해서 날 협박할 셈인 거야? 아니요, 저희는 그런 짓 안 해요. 하지만 그런 짓을 할 만한 사람들이 분명 존재하죠. 로도스 아일랜드도 방금 그렇게 남을 괴롭히던 사람들에게서 아이들을 구해낸 참이에요. 용문도 저희와 마찬가지로 감염자들을 조사하고 있어요. 용문에게 발견되면 그땐 이미 늦은 거라고요. 당신을 아이들로부터 멀리 떼어놓으면 폭도들도 아이들한테서 멀리 떨어질 거라 생각해요. 물론 당신도 보호할 생각이고요. 그 녀석들이 날 잡으려고 한다는 걸 어떻게 알지? 그리고 너희는 대체 왜 나를 보호하려 하는 건데? 실은 저도 모르겠어요. 왜 감염자가 당신을 잡으려 하는지. 하지만 저희도 당신같이 죄 없는 감염자들의 신변이 걱정돼요. 적어도 이게 지금의 최선의 해결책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당신이 믿어주길 바랄 수밖에 없지만요. 일단은 저희와 함께 이곳을 벗어나도록 해요. 아셨죠? 알았어. 가자. 결국 다른 선택지는 없잖아. 꼭 그런 건... 그래도 고마워요, 미사씨. 미샤.
분명 예전의 기억을 되새김질해보면 저 미샤가 약간 그게 됐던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된 거예요, 첸 팀장님. 알겠다. 합류 지점의 안전은 근위국에서 책임지도록 하지. 도착하길 기다리고 있겠다. 알겠습니다. 아, 프랑카씨, 정찰팀이 만들어준 지도를 주시겠어요? 네, 이걸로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제일 빠른 길로 슬럼가를 벗어나겠습니다. 그 밖에 지시할 사항이 있으신가요, 친 팀장님? 신속히 행동해라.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으니. 이상이다. 철수한다! 꾸물거리지 마라! 에휴, 끊어졌어요. 지금 우리 완전히 저 사람 심부름꾼이 된 느낌인데? 작전 목표인 미샤씨를 발견했으니까요. 용문 근위국은 작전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자료는 아무것도 주지 않은 상황이야. 협력관계인데 확보한 감염자가 중요 인물이란 걸 이제 와서 갑자기 전해줄 줄이야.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빠져있단 얘기겠지. 근위국이 많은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건 당연한 일이에요. 어째서지? 당신의 그 훌륭한 머리는 중요할 때 도움이 안 되는 건지, 정보가 많아봤자 로도스 아일랜드에 대체 무슨 도움이 된다는 건지. 아는 게 너무 없으면 임무에 지장이 간다는 건 알고 있다. 아무튼 일단 미샤를 합류 지점까지 데려다줘야 해. 호송 경로는 또 그분들께 도움을 청해야겠네요. 그분들은 바로 펭귄 로지스틱스. 그분들이라니? 펭귄 로지스틱스 말이에요. 안녕, 로도스 아일랜드 여러분. 이제 곧 임무 끝나지? 펭귄 로지스틱스의 서비스는 어때? 그럴 줄 알았어. 아휴, 아, 왜 그렇게 축 처졌어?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 아니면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만난 거야? 그래, 너. 그런 말 하지 마라. 펭귄 로지스틱스에서 준 정보가 없었다면 수색 범위를 좁힐 순 없었을 거야. 게다가 용문의 감염자에 대한 정보도 쉽게 얻진 못했을 테고. 역시 이쪽 아가씨가 확실히 잘하네. 고마워. 엑시아씨, 안전한 호송 경로를 찾아주셨으면 하는데요. 그럼 곧바로 결론부터 말할게. 사실은 어느 경로든 다 위험해. 이 경로, 그래, 이쪽 길 말이야. 지도 한번 봐. 슬럼가 중심에서 북쪽으로 길을 3개 가로지르고 남쪽으로 쭉 가면 슬럼가를 빠져나갈 수 있어. 이게 가장 안전한 경로라고 봐. 다만 이 길에도 적이 숨어있겠지. 합창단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많을 거야.
저기요? 아무래도 리유니온이 용문에 잠복해 있다는 게 사실인가 보군. 엑시아, 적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지는 전부 파악되었다고 보면 되나? 응? 그럼 적의 이동 방향은? 여기로 오는 중이야. 빨리도 말해준다. 포위되었나 보군. <clears throat> 우선 미샤씨를 여기서 안전하게 데려가야겠어요. 프랑카씨, 적을 견제해주시겠어요? 간단하지. 리스캄씨, 디펜더 팀에게 양쪽 날개를 맡길게요. 미샤씨도 잘 부탁드려요. 문제없어. 아, 맞다 맞다. 저기 캐스터도 데려온 것 같던데? 박사님, 제 곁에서 떨어지시면 안 돼요. 계속해서 팀을 지휘해주세요. 명령은 제가 전달할 테니까요. 그럼 제일 안전한 이 경로를 따라 이동하죠. 확실히 이때까지는 뭔가 나는 좀 보호받는 입장이네. 약간 아미야한테 보호받는 느낌? 아직 응애라 그런가? 청소 완료. 확실히 감염자들 준비를 단단히 했나봐. 다들 어서 서둘러. 아, 대체 뭔데 이게 다. 여러분, 속도를 올려주세요. 아미야, 뒤에 추적자가 가까이 오고 있어. 반격할 수 있겠어? 우선 교전은 최대한 피하기로 해요. 적은 될 수 있는 한 뿌리쳐내는 게 좋겠어요. 전투를 피해야 하니. 안전한 경로라고 할 만한 상황이 아니군. 어서 슬럼가를 벗어나 첸팀전과 합류할 수 있는 경로가 필요해. 리유니온은 이미 우리 흔적을 눈치챈 상황이고 여기서 시간을 허비하면 로도스 아일랜드가 위험에 처하겠지. 나한테 맡겨. 적이 예상도 못할 경로를 발견했으니까. 뭔가 좋은 생각이라도 있나? 아, 물론이지. 하지만 정말 괜찮은지 여부는 정찰해봐야 알 수 있을 거야. 부탁한다. 좋았어. 그럼 다녀올게. 금방 돌아올 거야. 무슨 일이 있으면 펭귄 로지스틱스의 다른 직원에게 연락해줘. 저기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 근위국과 합류할 생각입니다. 용문 근위국이 책임지고 당신을 보호해줄 겁니다. 어? 용문 근위국? 저희의 이번 임무는 당신을 안전하게 근위국까지 호송하는 겁니다. 그 후에는 근위국이 당신을 일시적으로 보호할 예정이고요. 잠깐이나마 당신들이 정말 나를 도와주러 온 거라고 믿었는데.
아니요, 정말 당신을 도와주러 온 거예요. 저희는 원래 용문의 일부 감염자를 보호하는 의뢰를 수행할 예정이었는데 근위국에서 저희 보고를 듣고 난 후 급히 미샤 씨를 호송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용문에서는 근위국의 보호 아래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만약 저희가 움직이지 않았더라면 당신은 더 큰 위험에 빠졌을지도 몰라요. 당신을 납치하려고 했던 감염자들은 리유니온의 마크를 달고 있었습니다. 리유니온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근위국의 감염자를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는 직접 본 적이 있어. 혹시 날 잡을 셈이었다면 처음부터 말해주는 편이 좋았을 텐데. 죄송해요. 하지만 저희는 정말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 아직 오해가... 저희가 악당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죄송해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지금은 당신의 심정보다 당신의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만약 기회가 되면 모든 것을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저도 아직 모르는 게 많으니. 이거는 정보를 지금 정보를 은폐하고 있는 첸이 잘못했다.